자, 그러면 네, 세 번째 유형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세 번째 유형 볼게요. 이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자, 이천십팔 년도, 이천십구 년도 물론 이차 함수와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혹은 두 점에서 만날 때 혹은 안 만날 때 이렇게 조건을 주고요. 그럴 때 K값의 조건을 묻는 경우가 시험에 나왔었습니다. 그러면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예제를 보시면요. 이차 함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k 그래프가 요 y는 이엑스 마이너스 k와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습니다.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것의 의미가 뭐예요? 접한다는 의미죠. 즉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k가 이엑스 마이너스 k라고 뒀을 때 한쪽으로 몰아서 판별식을 쓰면 영이 나온다는 말이겠죠. 왜냐하면 한 점에서 만나니까요. 자, 그러면 자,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케이는 영이고 판별식이 영이라는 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고요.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려면 요 이케이 값이 사여야겠죠. 그러면 k 값이 얼마? 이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k 값이 이면 x 빼기 이의 제곱에서 영, x가 이에서 이때 근이 이니까 x 값이 이일 때 접하는 거죠. 즉 a 값은 이고요. 이를 여기나 여기나 아무데나 대입하시면 되겠죠. k 값이 아까 이였으니까 y는 이엑스 빼기 이에다가 이 대입하시면 얼마? 이, 이. 답은 얼마예요? 두 개 곱하시면 a 곱하기 b는 사가 된다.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. 됐나요?